안녕하세요. 얼마 전 결혼을 앞둔 남자친구와 파혼한 삼십 대 여자입니다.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해도 생각만 하면 화가 치밀어서 어디라도 털어놓으면 좀 나을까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에겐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원래 성격이 엄청 잘 맞았던 건 아니지만 우연히 같이 다니게 되었는데 서로 대학 졸업하고 취업하고 하면서 소원해져 그 이후로는 만나지 못했었죠. 이 친구 이름을 미희라고 할게요. 미희는 대학 시절 처음 만난 친구예요. 미희는 타 지역에서 온 친구이기도 했고 오티나 엠티에 하나도 참여를 안 했어서 거의 한 학기가 넘도록 혼자 다녔어요. 저희 학과에 사람이 워낙 많아서 혼자 다닌다고 크게 눈에 띄는 건 아니라 저도 미희의 존재를 잘 몰랐죠. 그때까지만 해도 같은 고등학교에서 올라온 친구랑 늘 같이 다녔거든요. 그러다가 일 학년이 끝나고 저랑 원래 같이 다니던 친구가 갑자기 반수를 하겠다며 휴학을 한 거예요. 순식간에 친구가 없이 혼자 학교를 다니게 된 저는 마침 강의실 옆자리에 앉은 미희에게 처음 말을 걸었고 생각보다 말이 잘 통하고 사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같이 다니게 되었어요. 미희는 자존감이 낮은 것만 빼면 정말 괜찮은 친구였어요. 자기를 깎아내리면서 옆에 있는 저를 매일 추켜 세워주니 처음엔 칭찬을 들어 기분이 좋다가도 조금 안쓰러울 수준이었어요. 하지만 늘 이런 식이었거든요. 유정아, 너 다리 진짜 길다. 난 다리 짧아서 달라붙는 청바지 못 입겠던데. 너랑은 같이 거의 못 보겠어. 너무 비교돼서. 내가 아는 애 중에 유정이 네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이런 건 유정이 너나 어울리지. 난 별로야. 듣다 보니 부담스럽기도 하고 자신감 없이 위축된 모습이 좀 마음에 걸렸어요. 저는 이렇게 칭찬만 하고 비행기 태워주는 친구보다는 솔직하게 서로 농담도 하고 장난도 잘 치는 그런 친구 관계를 더 원해왔거든요. 근데 미희는 저를 자기가 모시는 아가씨고 자기는 그런 저를 모시는 아가씨인 것 마냥 늘 저자세로 저를 대하는 거예요. 좀 답답했어요. 그럴 때마다 저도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가 미희에게 처음으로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네 살 많은 복학생 선배였는데 신입생은 한 번씩 다 찔러보고 다닌다는 소문이 돌았던 선배였죠. 물론 저도 일 학년 때 그 복학생 선배한테 지겹도록 연락을 받은 적이 있었고요. 제가 싫다고 관심 없다고 단호하게 나가니까 그때부터 뒤에서 묘하게 제 소문을 더럽게 흘리고 다니더라고요. 괜히 비싼 척 군다느니 따지고 보면 그렇게 예쁘지도 않다느니 선배 무서운 줄을 모른다느니 뭐 이런 식의 질 나쁜 소문들이요. 어이가 없었죠. 저 좋다고 따라다닐 땐 언제고 뒤에서 안주마냥 씹어대는 건지 수준 알만하다 싶었어요.
그래도 얼마 안 있어 방학이라 소문이 자연스럽게 잠잠해져서 굳이 어떻게 수습할지 고민하는 수고는 덜었어요. 그러다 방학 끝나고 이 학년으로 올라갈 때 제 친구가 휴학하면서 저랑 미희가 같이 다니게 되었는데 그걸 보고 일부러 저한테 엿먹이려 그랬던 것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그냥 누구든 찔러보는 그 버릇 못 고쳤던 건지 아무튼 미희는 그 복학생 선배랑 사귀더라고요. 일 학년 때 있었던 일을 미희에게 말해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했었는데 사귀고 나서부터 미희 성격이 조금 바뀌더라고요. 소심했었는데 나름대로 자기 주장도 할 수 있게 되고 저한테도 연애 상담을 할 때뿐만이 아니라 그냥 말을 할 때도 진짜 친구처럼 좀 더 편하게 말을 걸기도 하고요. 미희가 하는 얘기만 들어보면 그 복학생 선배가 미희한테 나름 잘하는 것 같았어요. 게다가 미희도 그 복학생 선배를 좋아하는 티가 너무 많이 나서 거기에 대고 일 학년 때 저와 무슨 일이 있었고 그 선배가 얼마나 별로인지 말하기가 참 곤란했죠. 속에는 뭔가 이유 모를 책임감이나 불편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도 당사자들이 좋다는데 굳이 제삼자인 내가 이걸 말해야 할까? 하고 자기 합리화했어요. 제 실수였죠. 미희는 남자친구를 사귄 이후로 꾸미는 거에도 부쩍 관심이 많아졌어요. 언제는 다리에 자신이 없어서 치마나 딱 달라붙는 바지를 입기 싫다더니 복학생 선배와 사귀고 난 이후에는 잘 입고 다녔죠. 그렇게 자신감을 되찾은 모습은 저도 좋았어요. 그런데 갈수록 뭔가 이상한 거예요. 미리 말하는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확고해서 제가 입는 옷은 유행을 잘 안 타요. 좋게 말하면 개성 있는 거고 제 언니 말을 빌리자면 좀 촌스럽고 누가 입나 싶은 옷을 입는 거죠. 원래 남 시선을 의식을 안 해서 저는 나름대로 제 스타일에 만족하면서 살았어요. 제가 좋아하는 옷 스타일이 마침 저한테 어울리기도 하니 싫을 이유가 없었죠. 그런데 미희가 하루는 저보고 어디서 옷 사냐고 물어보더니 그 이후로부터는 제가 입는 옷이랑 비슷한 패턴, 소재로 된 옷을 자주 입고 오는 거예요. 제가 미희 만나면서 예전에 한 번씩 입고 왔던 옷이랑 비슷한 것들로 골라서요. 아, 이게 참 대놓고 말하기엔 제가 무슨 그 스타일 특허낸 것도 아니고 근데 뭔가 기분은 나쁘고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기분이더라고요. 제가 특별히 대놓고 뭐라 말을 안 하니 미희가 절 따라하는 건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제가 머리 위쪽은 고동색, 아래쪽은 청록색으로 좀 튀게 반반 염색을 했었는데 지겨워져서 고동색 부분만 남겨두고 머리를 자르면서 단발로 헤어스타일을 바꿨거든요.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미희가 색깔만 교묘하게 피해서 머리 아랫부분 절반만 초록색으로 염색을 하더라고요.
살짝 화가 났지만 참았어요. 저는 이미 단발로 머리를 자르기도 했고 유치하긴 하지만 아예 똑같은 색도 아니잖아요. 근데 지나가던 한 학년 선배가 저일 보고 어? 순간 뒤에서 보는데 미희가 유정인 줄 알았어. 유정인 단발했네. 잘 잘랐네. 예쁘다. 하고 말하는 거예요. 저는 살짝 당황했지만 우선 감사합니다 하고 조금 불편한 마음으로 앉아있는데 미희가 말하더라고요. 선배, 정말요? 뒤에서 볼 때 제가 그렇게 유정이랑 닮았어요? 하고요. 선배가 살짝 당황해서 어? 어... 대충 대답하며 제 눈치를 보곤 자기 자리로 돌아가는데 미희가 기쁜 목소리로 또 저한테 말하더라고요. 유정아, 들었어? 우리들이 닮았대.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순간적으로 섬뜩했어요. 마치 자기가 바라던 대로 됐다는 듯 뿌듯한 목소리로 얘기하니까 조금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동안 미희가 저를 따라한다고 의심되는 게 옷 스타일이나 머리 스타일 한두 가지가 아니었거든요. 향수를 뿌리거나 핸드크림을 바르면 향 좋다며 자기도 한번 써보면 안 되냐고 물어봐서 꼭 빌린 이후에 어디 건지 확인하고 그 브랜드 향수나 핸드크림을 사서 쓰고요. 제가 앞머리를 내리면 미희도 따라 내리고 새로운 가디건을 하나 사면 당장 내일 자기도 가디건을 입고 오고 특별히 제가 뭘 샀다 뭘 바꿨다 직접 말하지 않아도 이젠 알아서 슥 보고 따라하더라고요. 그런 것들 하나하나 눈에 너무 잘 보이니까 스트레스 받는 건 저였고요. 솔직히 그때쯤엔 그냥 제가 더러워서 피하려고 일부러 옷 스타일까지 바꾼 상태였어요. 원래 입던 옷보다 더 화사하고 깔끔한 느낌의 옷만 일부러 골라 입었죠. 그랬더니 미희가 그러더라고요. 유정아, 너 지금 입은 스타일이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사실 예전 스타일은 좀 별로였는데 말하기 뭐했거든. 이러는데 진짜 열받더라고요. 지금 누구 때문에 제가 스타일을 바꿨고 누가 제 예전 스타일이랑 똑같이 입고 있는데 참나 어이가 없어서 저도 슬슬 인내심의 한계가 오더라고요. 별거 아닌 듯해도 스트레스 받아오기도 했고 옆에 같이 다니던 친구가 무슨 너구리 마냥 저랑 똑같이 둔갑하려는데 막상 겪어보면 다들 엄청 거슬리실 거예요. 차라리 절결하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생각하던 어느 날 그 복학생 선배가 저희 집 아파트 단지 입구에 서 있더라고요. 저를 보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유정아 하고 부르는데 집은 어떻게 한 건지 소름이 돋아서 경찰에 스토킹으로 신고할 뻔했습니다. 제 썩은 표정을 보고는 잠시 자기 말 좀 들어보라며 애걸복걸 하더라고요. 그 복학생 선배랑 미희는 거의 반년 넘게 사귀어오던 중이었는데 복학생 선배 입에서 나오는 말이 참 가관이었어요. 사실 자기는 미희 좋아한 적이 한 번도 없었고 전부 다 제 관심 끌려고 질투 유발하려고 일부러 저랑 같이 다니는 미희한테 접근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사귀는 것만 보여주고 나면 제가 자기한테 올 줄 알았답니다. 사실은 제가 자기를 좋아하는데 체면이 있어서 여태 계속 튕겨왔던 거 아니냐면서요. 진짜 별, 세상엔 별 정신병자가 다 있더라고요. 근데 미희가 생각보다 자기를 너무 좋아해서 여태 못 헤어졌다고, 나는 유정이 네가 좋다고, 자기한테는 저밖에 없다고 어떡하냐고 하는데 듣는 내내 그 복학생 선배 입에서 나오는 게 말인지 똥인지 구분이 안 가더라고요. 그것도 모르고 혼자 좋아 죽었던 미희가 불쌍하기도 하고 막상 이걸 알리면 미희한테는 큰 상처가 될 것 같기도 해서 잠시 고민에 빠졌어요. 일단 이 망상병 환자한테는 확실히 하는 게 낫겠다 싶어 그쪽 좋아한 적 단 한 번도 없고 착각도 그 정도면 병이라고 정신 차리라고 말해줬습니다. 그리고 미희 좋아하는 거 아니면 앞에서는 아닌 척 기만하면서 계속 사귀지 말고 차라리 지금이라도 일찍 헤어지라고 했어요. 그게 최선일 것 같았죠. 생각보다 그 복학생 선배는 순순히 물러나더라고요. 알겠으니 그렇게 하겠다면서요. 물론 마지막까지 정신 못 차리고 너 진짜 나 안 좋아해? 하길래 아니니까 얼른 꺼지라고 쌍욕 날려줬습니다. 며칠 안 있어서 미희가 울면서 연락 오더라고요. 복학생 선배가 별 이유도 없이 자기랑 헤어지자고 했다고 어쩌면 좋냐고요. 그 얘기를 듣는데 여태 그런 일이 있긴 했어도 괜히 안쓰럽고 또 제가 다 미안했어요. 어쨌든 그 복학생 선배가 절 좋아한 것 때문에 미희는 영문도 모르고 이용당한 거잖아요. 맛있는 거 사주면서 위로도 해주고 잠시 동안은 미희가 절 따라한 걸 잊기로 했죠. 복학생 선배는 원래 곧 졸업을 앞두고 있어서 학교에 잘 안 나오긴 했는데 그 이후로는 거의 눈에 안 띄게 학교 다니다 빨리 졸업한 것 같더라고요. 미희에겐 본의 아니게 사실을 숨기게 돼서 찝찝하고 죄책감이 들었지만 이게 나을 것 같았어요. 괜히 알아서 두 배로 크게 상처받는 것보다야 모르는 게 약이다 싶었죠. 그렇게 다 무난하게 지나가는 듯 했어요. 그렇게 얼렁뚱땅 이 학년을 마치고 저는 일 년 정도 휴학하게 됐어요. 호주에 워킹홀리데이 지원했던 게 붙었더라고요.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해볼 겸 잠시 한국을 떠났고 돌아와서도 일 년 정도 이리저리 여행 다니고 진로에 대해 방황도 한다고 다시 휴학을 했어요. 여자애가 휴학을 이 년이나 하니 부모님이 그렇게 좋아하시진 않으셨지만 그래도 지금 아니면 언제 이렇게 청춘을 즐겨보나 하는 생각에 무리하게 결정했던 것 같아요. 휴학을 끝내고 늦게 학교에 돌아오니 미희는 이미 졸업했더라고요. 일 년 동안 호주에서 지내고 그 이후에도 나름대로 정신없이 지내느라 미희랑 꾸준히 연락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소원해졌죠. 저도 아직 대학교 삼 학년이고 미희는 이제 취업 준비 중이니 서로 연락하기도 힘들 만큼 바쁘게 살 시기이기도 했어요. 그렇게 서서히 미희를 잊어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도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하게 됐어요. 중간에 취업 준비로 대외 활동을 하면서 새로 사귀게 된 남자친구도 막 취업을 했죠. 회사는 달랐지만 그래도 사무실이 근처라 점심시간엔 가끔 만나서 같이 밥을 먹거나 영상통화를 하면서 뭐 먹고 있냐고 묻거나 뭐 그런 식으로 지냈습니다. 가끔씩 남자친구가 일하다 말고 전화와서는 사수가 자기를 계속 갈군다고 너무 힘들다고 지금 화장실로 대피했다고 징징대길래 엄살 부리지 말고 얼른 일하라고 하기도 하고 가끔씩은 퇴근하고 호프집에서 치킨이랑 맥주 먹으면서 같이 스트레스도 풀고 그랬어요. 그때마다 남자친구가 하소연하는 걸 들어보니 사수가 좀 별난 사람인가 보더라고요. 저랑 동갑인 여자인데 엄청 스트레스 준다고 재수없다고 호박씨를 자주 까길래 회사 생활이 많이 힘든가 보다 했어요. 그래도 시간이 지날수록 남자친구도 업무에 익숙해져서 덜 혼나는지 이제는 저런 말을 잘 안 하더라고요. 이제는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다행이다 내심 생각했습니다. 저도 그렇고 남자친구도 결혼을 할 거라면 괜히 망설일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대학 때도 반은 우스갯소리고 누구나 하는 말들이긴 했지만 취업하고 둘이 같이 돈 모아서 결혼하자 이런 식의 얘기를 몇 번 했었죠. 그런데 취업하고 몇 년 후 남자친구가 대리로 승진하고 나서 저한테 서프라이즈로 청혼을 하더라고요. 이제 더 미루지 말고 결혼하자면서요. 저는 승낙했어요. 제가 만약 결혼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지금 남자친구랑 하겠거니 생각했거든요. 서로의 부모님도 뵙고 물 흐르듯 결혼 준비도 착착 진행되고 있었어요. 날짜만 잡으면 되겠다 싶었는데 그때쯤 코로나가 터져서 결혼 계획이 조금 어그러졌거든요. 다시 미룰 수밖에 없었죠. 그땐 코로나가 이렇게 길게 이어질 거라고 생각 못했거든요. 그래도 별 생각 없었어요. 이미 양가에서 말도 오고 갔고 저랑 남자친구도 서로 사랑하니 잠시 미뤄진 것쯤이야 큰 문제가 안 됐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모르는 번호로 저한테 무슨 사진들이 막 오는 거예요. 뭔가 싶어서 확인해봤더니 제 눈을 의심하게 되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제 대학 시절 친구인 미희랑 다정하게 찍은 셀카가 몇십 장이나 나온 거예요. 전부 누가 봐도 연인 사이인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이었어요. 아무리 오래 못 만났다고 해도 얼굴은 기억나니까 단번에 미희인 걸 알아볼 수 있었죠. 사진들을 찬찬히 뜯어보니 그냥 알고 지낸 사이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옷 입은 걸 보니까 못해도 좋게 일 년은 넘게 만난 것 같았어요.
여름 옷을 입고 찍은 사진도 있고 겨울옷을 입고 찍은 사진도 있었으니까요. 얼마 안 있어 문자도 오더라고요. 내가 누군지 알 것 같아? 우리 할 얘기가 좀 남았지? 하고요. 바로 그 번호로 전화를 거니 역시 미희 목소리가 맞더라고요. 미희는 저더러 얘기를 듣고 싶으면 사무실 근처 카페에서 퇴근 후에 보자고 했습니다. 저는 알겠다고 하고 퇴근 후 카페로 향했죠. 미희가 앉아있더라고요. 사진 속 모습 그대로 대학 시절 그 얼굴 그대로요. 미희가 먼저 말을 건넸어요. 오랜만이야? 그러게, 오랜만이다. 사진이 궁금해서 온 거지? 맞아. 네 남자친구랑 나 둘이 사귄 지 이제 일 년 넘었어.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모르고 사귄 거야? 둘이 어떻게 만난 거야? 제가 뻔뻔한 미희의 태도에 언성을 높이자 미희가 다시 말하더라고요. 아니, 다 알고 사귀었어. 우리 회사에 들어온 신입이 알고 보니 네 남자친구더라고. 내가 직속 사수였고. 일부러 네 남자친구인 거 알고부터는 그때부터 접근한 거야. 알면서 그랬단 거야? 대체 왜? 이유가 뭐야? 너도 참 뻔뻔하다. 우리 학교 다닐 때 나 남자친구 있었잖아, 왜. 근데 나 모르는 사이에 뒤에서 네가 꼬리쳤었다며? 받은 만큼 똑같이 돌려주는 거야. 미희는 그때 자기가 복학생 선배와 헤어지게 된 이유를 전부 제가 수작을 부려서 그런 걸 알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알게 된 거냐 물으니 헤어진 이후에 미희가 한번 연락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복학생 선배가 자기 좋을 대로 각색해서 미희한테 입을 털었나 봐요. 저만 나쁜 년 만들고요. 진짜 또 이렇게 뒤통수를 맞을 줄은 몰랐어요. 제가 한 게 아니라고 미희한테 해명을 하려고 해도 제 말은 아예 거짓말로 취급해버리니 납득시킬 자신이 사라지더라고요. 게다가 결혼까지 약속한 남자친구가 사실은 뒤에서 미희랑 일 년째 바람을 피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니까 이걸 어떻게 수습하나 하는 생각보다 마음의 상처가 더 컸어요. 미희랑 헤어지고 우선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걸어서 언제부터 그런 거냐고 바람 피고 있었냐고 대뜸 물으니까 처음엔 아니라고 그냥 직장 상사일 뿐인데 갑자기 무슨 소리냐고 시침이 떼더니 제가 미희한테서 받은 사진을 남자친구한테 그대로 전송하면서 너희 회사에서는 직장 상사랑 둘이서 주말에 오붓하게 데이트도 하고 그러냐고 따지니까 그제서야 미안하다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빌더라고요. 용서해줄 마음은 처음부터 없었어요. 전화로 이렇게 확인 사살을 받으니까 더 비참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냥 전화를 뚝 끊어버리고 대리점에 가서 번호부터 바꿨어요.
저밖에 없을 것처럼 굴더니 뒤에서는 그렇게 놀아났다는 게 불결하더라고요. 그냥 인연 자체를 끊고 싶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날부터 일주일간 남자친구가 집으로 찾아오긴 했는데 다 무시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이후로는 안 오더라고요. 뭐 바람핀 남자한테 더 기대할 게 있었겠냐마는 겨우 일주일 버티고 나가 떨어지는 꼴도 같잖았어요. 처음 비참했던 기분은 사라지고 잘 걸렀다 싶었죠. 한번 바람핀 남자면 나중에 결혼한 이후에도 기회만 있으면 땀만 품을 확률이 높단 거잖아요. 그런 남자랑 결혼해서 평생 고생할 바에 그냥 지금 잠깐 아픈 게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님도 처음엔 제가 이유도 말 안 하고 갑자기 파혼 소식을 통보하니 이해하지 못했는데 나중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말을 하니 차라리 다행이라고 앞으로 더 좋은 남자 만나면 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내심 대학생 때 내내 미희가 저를 따라하는 것 때문에 고통받았는데 결국 이런 식으로 끝까지 사람 괴롭히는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미희가 조금은 안쓰럽기도 하고 조금은 고마워요. 이게 무슨 소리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얼마나 자존감이 낮고 스스로 내세울 게 없으면 남이 하는 걸 늘 베껴서 그게 진짜 자기인 양 우기고 사는 걸까? 그렇게 살면 안 피곤한가? 밥 먹고 참 할 짓 없다 싶기도 하고요. 또 뭐 덕분에 남자친구가 바람이나 피는 그런 사람이었단 걸 알게 돼서 한편으로는 고맙기도 하고요. 저는 저대로 그냥 늘 당당하게 살려고 합니다. 원래 제가 이런 걸로 슬퍼서 집에 처박혀 있을 성격이 아니기도 하고요. 새삼 공부나 돈 버는 것보다 인간관계가 제일 어렵구나 깨달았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도저히 안 맞는 사람이나 미희처럼 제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요. 속 시원한 이야기도 아니고 어쩌면 사연을 듣고 저보다 더 분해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네요. 그래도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